RC Metal Music School. 130여년의 세계적인 음악교육 RCM Certificate Program Preparatory B Requirements Repertoire Three selections from the syllabus list. 세 곡의 곡을 연습해서 각 한 곡당 20점씩 총 60점을 부여받으며 외울 때마다 2점씩 총 6점의 보너스 점수도 부여받습니다. Technical Requirements. 해당하는 테크닉을 공부해서 총 14점이 부여되고요. Ear Test, Clap Back, Chorus, Playback 4점, 2점, 4점, 총 10점. Sound Reading, Rhythm, Play 5점, 5점, 총 10점. 전체 100점 만점에 60점이 넘으면 패스이고요. 각각 70점, 80점, 90점 이상에 대한 해당 certificate가 주어집니다. 예! 양 고양이, 어응 호랑이, 쿵쾅쿵쾅 고릴라, 점프 점프 개구리. 넓은 바다 위에 돌고래도 만날 수 있습니다. 새콤한 오렌지 레몬도 맛보고요. 저기 저기 높이 올라가는 태양도 만나봐요. 스토리 속의 음악이 음악 속의 스토리 25가지의 곡 속에 숨어 있습니다. 테크닉, 다섯 손가락 스케일, penta scale을 legato와 staccato로 D, A, F major와 E, D minor에서 연주합니다. Preparatory B에서 새롭게 나오는 테크닉 요소 one octave scale과 contrary motion scale 기억해 주세요. Chords, tonic triads, broken. 삼화음의 가락화음 형태로 C, G major와 A minor에서 root position 기본 자리 inversion 자리 바꿈으로 올라갔다가 내려옵니다. Ear test, clap back. 4분의 3박자 또는 4분의 4박자의 두 마디의 곡을 듣고 손뼉치기 합니다. Chords, major인지 minor인지 들어야 합니다. Playback, C, G major 또는 A minor의 곡을 듣고 피아노에서 연주합니다.
Sight reading, rhythm. 4분의 4박자의 곡을 보고 한마디의 예비박을 손이나 발로 두드린 후 계속해서 중심박을 유지하면서 주어진 리듬 패턴을 손뼉치기 합니다. Playing, Grand staff. 큰 보표 위에 그려진 아주 짧은 아름다운 악절을 연주해봅니다. 예!